일 인당 신용카드 사용 횟수 세계 일 위. 하루 카드 사용량 삼천만 건 이상. 대한민국은 신용카드 산업의 선진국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케이비국민카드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신용카드의 역사는 천구백팔십 년 케이비국민카드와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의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적인 성과는 대한민국 신용카드 산업의 성장 그 자체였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의 눈부신 성장이 가능한 데에는 대한민국 최대 케이비금융그룹의 뒷받침이 있기 때문입니다. 은행과 증권, 보험 등 열두 개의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케이비금융그룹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일 등 금융그룹입니다. 지금 전 세계 금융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 역시 새로운 디지털의 물결을 타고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를 반영한 시장 주도형 상품을 선보이고 블록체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케이비국민카드만의 다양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상품과 서비스를 내놓고 있습니다. 카드 없이 결제가 가능한 모바일 카드 K모션을 출시했으며 한 장의 카드에 여러 장의 카드를 담아 사용할 수 있는 케이비국민 알파원 카드를 개발하여 상용화하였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는 늘 고객의 행복한 삶을 먼저 생각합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분석해 꼭 맞는 상품과 서비스를 제안하며 이를 통해 고객의 생활이 더욱 풍요로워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는 고객과 함께 우리 사회의 희망을 키우고 그 결실을 나눕니다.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경제금융교육과 독거노인 돌보기, 무료 급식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특히 한국 생활에 낯선 다문화 가정의 자립을 위해 많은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서 캄보디아를 비롯한 세계 곳곳에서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고객들의 삶을 이롭게 하는 것이 케이비국민카드의 꿈이며 임직원들은 그 꿈을 실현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제 KB국민카드는 세계를 향해 나갑니다. 대한민국의 리딩 컴퍼니로서 세계의 고객들을 직접 만납니다. 그 첫 번째 만남이 캄보디아에서 시작됐습니다. KB국민카드는 삼십 년이 넘는 금융 노하우와 변화의 흐름을 주도한 신기술, 고객 우선의 가치를 바탕으로 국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나누고 미래의 꿈과 결실을 함께 맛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갑니다. KB국민카드.